있습니다.
대전 중구에 위치한 아시아 요리 전문 식당. 이 설날을 앞두고요. 이주 외국인들을 위로하는 행사가 한창이었습니다.
인테리어도 그렇고 이국적인 느낌이 참 많이 나는 것 같네요.
예, 진짜 여기서 식사만 하셔도 친정에 온 느낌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이주외국인 설한마당 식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향에 못 가는 마음을 우리가 맛있는 식사로 그나마 아쉬움을 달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에서 준비한 이번 행사는 이틀에 걸쳐 이주 외국인 여성들과 다문화 가족, 또 이주 외국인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펼쳐졌는데요. 이 아시아 셰프가 만들어주는 다문화 음식, 그 반갑고도 정겨운 맛에 이 외국인 이웃들은 모처럼 함박 웃음을 짓습니다.
예, 뭐 한국에서 살다 보면 아무래도 고향 음식은 자주 먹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오랜만에 맛보는 그 맛에 다들 기뻐하시더라고요.
음,
이 멀리 두고 온 가족을 떠올리며 한입 한입 이렇게 식사를 이어가는 외국인 이웃들. 이 식당 한편에는 귀한 손님과 함께 행사장을 찾은 가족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이렇게 또 가족끼리 다 도란도란 식사하러 오셨는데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외국에서 장모님도 오시고 그래서 같이 맛있게 좀 식사도 좀 할 겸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나 한국에 와서 너무 힘들지만 같이 살아줘서 고마워. 사랑해.
네, 사랑해요.
이 중국에서는 설 명절을 어떻게 보내나요?
아, 저희는 보통 물만두라고 하나?
아, 물만두.
예, 물만두를 많이 먹어요. 예, 물만두 먹으면 복이 있고 복이 들어오고 그런 의미에서 물만두를 먹거든요. 大家好，新年快乐.
네, 식사를 하는 사이 학용품과 화장품 또 각종 생필품 등을 꾹꾹 눌러 담은 이 선물 증정식이 이어졌습니다. 모처럼 고향의 음식도 맛보고 선물도 받고 외국인 이웃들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는데요.
이번에는 윷놀이하네요.
예.
네, 이 식사를 마친 가족들은 가까운 공원으로 나가서 이 윷놀이와 제기차기 전통 민속놀이를 즐겼습니다.
명절 때 식구들이 다 함께 즐기는 놀잇감으로 윷놀이만 한 게 또 없죠.
네, 그렇죠. 이 식사를 마친 뒤 가족들이 둘러앉아 즐기는 윷놀이 한 판. 또 우리 명절에 빠질 수 없는 그런 풍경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한국의 전통놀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낸 다문화 가족들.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아, 너무 신나더라고요.
아, 너무 좋아요.
예.
이제 설날도 되는데 선물도 받고 이렇게 가족하고 애들하고 오니까 행복해요.
제2의 고향 한국에서 설날을 맞이한 외국인 이웃들. 말은 달라도 피부색은 달라도 명절을 맞아 고향을 그리는 마음은 다들 한결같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가족들과 함께 더불어 즐기는 따뜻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